아, 오빠.
어?
누구?
어, 내 친동생이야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오빠, 요즘 오빠 지쳐 보이길래 내가 요리해주려고 내 용돈으로 상 봤다? 잘했지?
와. <laughs> 나는 여동생 있는 친구들이 부럽다. 나에겐 이 더러운 남동생들 뿐이기 때문이다.
치킨.
꼴보기 싫어서 못 사왔다.
아, 치킨 사오라고 했잖아.
이게 치킨이다. 이게 치킨이야. 쳤어? 치킨. 아유, 이빨 나가. 아유, 아유. 진짜 지대로 한 대 맞아야지. 아유, 누구세요?
이거 필요하실 것 같아서요.
이게 뭔데요? 3분 여동생?
그것만 있으면 꿈에 그리던 여동생을 3분 만에 가질 수 있어요. 원하는 여동생을 고릅니다.
상큼 귀요미.
3분 동안 전자레인지에 돌립니다. 그러면 당신이 원하는 여동생이 짜잔!
<coughs> 아우, 완전 사기당했네. 아우.
오빠! 오빠! 지방꼴이 이게 뭐야? 이러면 나까지 엄마한테 혼난단 말이야.
오, 오빠. 그럼 그쪽이 내 여동생?
우리 같이 집 청소하자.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. 응? 같이 하자. 응.
아이, 귀여워.
짜잔! 맛있겠지?
우와, 짱 맛있겠다.
내가 이거 백종원 선생님이 하는 거 보고 배웠어.
진짜 기특해. 오빠 그럼 먹어볼까?
잠깐만, 내가 이거 만들라고 파를 파파파파파파 썰고 후추를 부추추추 뿌렸어.
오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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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죠요. 오빠가 맛있게 먹을게.
아, 잠깐만 들어보라니까? 소금도 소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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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고.
어, 알겠어.
아, 들으라고. 내가 이거 만들라고 너만을 사랑해 하면서 마늘도 넣었고. 오빠, 내 표정 좀 봐봐.
어휴, 어휴, 어.
어때? 완전 짱이지?
유정이 짱.
뭐가 더 낫냐고! 이거랑 이거야. 어떤 게 더 나아?
유정아, 오빠 똥 싸잖아.
오빠, 이거 침 뱉는 소리야.
요조숙녀. 얜 좀 조용하겠지? 안녕. 넌 진짜 조용해서 좋다. <laughs> 근데 이 정도면 요조숙녀가 아니라 돌부처 아닌가? 아유, 진짜 돌부처였어. 아, 뭔가 좀 사람 냄새나는 여동생 없나?
여기 있네. 사람 냄새.
오빠, 이리 와서 같이 먹자 이거.
어? 이거 오빠 때문에 산 거야? 닭발에 소주를 시켰어?
또 소주는 올려서 회오리로 확 다 아주 그냥 빠!
오!
어디 한번 마셔볼게.
오케이!
아! 저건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아, 저건 저렇게 하면 안 되지. 아, 뭐 헤드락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어우, 야!
아, 이게 생각보다 어렵긴 하네.
아우, 하지 마!
뭐, 로우킥, 아, 또 로우킥 하면 나지. 대박! 대박, 오빠! 한 번만 더. 발냄새 한 번.
그래.
이런 냄새 처음이야.
싫어.
진짜 냄새 좋아. 뭔 일이야, 이게?
아이씨! 어우. 어우.
오빠, 잠깐만, 여기는 안 난다? 보통 이러지 않지 않나? 한 번만 더.
하지 마라.
진짜로.
하지 마라. 치워라.
지금 스킨 바르는 중이에요.
꺼지라고!
뀨, 나오네.
아이씨, 꺼지라고!
근데 진짜 안 나지?
아!
왜 몇 번에 걸려? 뭐.
사람 냄새 진짜 너무나더라, 너무나. 어우, 어우, 이 냄새야. 완전 짜증나. 뭐 이딴 거 팔아. 당신의 소녀? 여리여리한 그런 소녀가 나오는 건가? 너 왜 거기 앉아있어?
한 번쯤은 꼭대기에 앉아보고 싶었어요. 이제 곧 어버이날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하루 종일 밤새서 카네이션 만들어봤어요.
오.
아, 이래서 여동생 있어야 된다니까. 엄마 아빠가 진짜 좋아하시겠다.
짠!
이걸 밤새서 만들었다고? 소혜야, 아예 완성이 안 됐는데? 이런 건 평가를 할 수가 없어. 뭐 이파리라도 몇 개 더 붙이고 나서 다시 보던 거 해야 될 것 같은데. 소혜야, 너 효도가 하고 싶어?
너무 민망하고 미안해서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말했는데 오빠가 많이 실망하셨을 것 같아요.
너 지금 누구랑, 너 무슨 소리야 지금? 이 말도 안 되는 카네이션에 빨리 수습하라고!
언젠가 다시 A로 올라갈 거예요!
누구랑 얘기하냐고! 여기 지금 누가 있어?
<laughs>
어, 극단적이야! 쟤는 왜 저렇게 우울하고 예민하니? 털털이. 얘 느낌 좋다. 어? 털털이?
아, 짜증나. 아, 걔네들 낄낄 빠빠라 몰라. 날 잡고 다 털어버리던 거야지. 어?
응. 야, 네가 내 동생이냐?
야, 너 내 말 무시하냐?
아, 닥쳐! 아, 오빠 나한테 해줄 게 뭐가 있다고 자꾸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. 뭐야 또 이 그지 같은 것은.
뭐 오빠한테 말버릇이도 너 혼날래?
아우 진짜 이놈의 집구석 못 해먹겠네.
혼났네? 쓸데없이 너무 삐뚤어졌어. 이게 뭐야? 내 노트북, 내 기타!
이거 전원 들어오죠?
저는 당연히 들어오죠, 저기는.
조금만 더 빼주세요.
제가 중고나라에 올린 금액이 최저가예요, 제가. 저처럼 직거래하면서 애 누리는 사람도 없고.
야, 전섭이!
해줄게요, 해줄게요. 일단 저 일단 밀어.
넌 뒤졌어. 도둑이야!
오빠, 돈 잘 쓸게.
너 그게 얼마짜리인데 그것만 봐도 하필 죽었어, 진짜! 안 서! 야, 그거는 애는 뭐야? 너 그걸 왜 끌어? 안 서! 야! 야! 어? 빈 털털이? 털털이가 이 털털이었어? 오, 소름 끼쳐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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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누가 이긴 한번 해보자. 한 명은 정상이겠지. 한 명은 정상이겠지. 내가 갈 때까지 가본다. 어? 한 번에 다 뜯어가지고 내가 한 번에 다 돌려본다. 어? 자.
아, 뭐야? 너 뭐야? 뭐야? 아, 오빠, 쟤네 다 뭐야? 다 쫓아내.
오빠 뭐야 뭐야. 여동생은 나 하나라며. 다 내 쫓아내고 나 뽑아. 여동생 나. 여동생
아니야, 아니야. 나야, 나야. Pick me, pick me. 나야. 내가 최초 아니야? 내가 상관 귀요미. 나 때문에 얘네가
오빠 추천은 난 거 알지?
있잖아. 왜 기억을 못해? 나잖아. 나야, 나. 유정이. 나 뽑아줘. 내가 여동생이야. 오빠 기억해.
아, 숨겨줘. 바닥에 끊겼어. 진생인가 봐. 책상 밑으로 숨어.